나는미용사다 호남입니다. 자, 오늘은 너무 가벼운 숏컷보다는 약간 무거운 숏 단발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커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7cm나 6cm 정도. 저는 6cm로 가볼까요? 6cm. 이렇게 한 요 정도 길이감이 많이 남겨준 상태에서 자르는 게 좋습니다. 딱 7cm 딱 되네요. 7cm. 옆백으로 가시고 nape 비율, 여기 nape 시작하는 요 비율이랑 요 비율을 1대1로 가져갑니다. 1대1로 가져가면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길이 말고 사람마다 두상 모양이 틀리잖아요. 요 난 거를 1대1 비율로 이렇게 가져가면 좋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좀 가볍게 해줄 거고 여기서 살짝 무게감을 무겁게 해줄 거거든요. 여기는 살짝 가볍게. 근데 이제 숏 단발이니까 너무 뭐 가볍게 할 필요는 없겠죠. 자, 길이 같은 경우에는 정했으니까 혹시나 잔머리 한번 정리해주고요. 살짝 들어서 30도 정도로, 30도 정도로 잘라줍니다. 30도로 하게 되면은 한 잘릴게 0.5cm 정도 나오네요. 자, 그 다음 또 두 개. 자, 여기서는 다시 몇 도로 잘라볼까요? 이제 45도로 가볼까요? 45도로. 그죠? 45도로 들어서 잘라줍니다. 얘도 스퀘어로 갖고 와서 잘라줍니다. 자, 스퀘어로 잘라줘야지 얘 길이가 살겠죠? 스퀘어 머리는 제가 뭐라고 했죠? 무조건 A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여기는 60도 정도로 들어서 가면 되겠죠. 뒤에 가이드 보고 잘라줍니다. 얘도 이렇게. 여기는 층이 나면서 여기가 조금 더 길이는 살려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쪽 부분은 이제 여기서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는 게 따라서 이제 무게가 바뀌겠죠. 이것도 한 3개 정도로 가면 될 것 같네요. 3개 디테일하게 하시는 분들은 4개. 자, 아까 60도로 갔으니까 여기서 내가 elevation down을 시켜도 되고, 그러니까 lift down을 시켜도 됩니다. 아까 60도로 갔는데 60도로 그대로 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낮추면 lift down이 되는 거죠. 그죠? Elevation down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저는 어떻게 해볼까요? 약간 무겁게 할 거니까 일단은 헷갈린다. 그럼 뭐 40도나 45도 정도로 잡아서 잘라봅니다. 무겁게 할 거니까 무게감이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무겁게 할 거니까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잡아서 똑같이 저는 40도 정도 했으니까 40도 정도로 낮춰가지고 다시 잘라줍니다. 다시 갖고 와서 한번 또 잘라주고 삐져놓은 거 체크. 그러면 한 요 정도 느낌이면 숏 단발 느낌에 괜찮을 것 같다 생각이 들죠. 그럼 두 개 또 나눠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내가 40도를 했으니까 뭐 너무 많이 많이 층 나는 게 싫으면은 여기서 한 뭐 50도, 50도나 45도로 점점점 lift up을 해주는 거죠. 살짝 살짝 가주는 겁니다. 살짝 살짝. 여기서도 내가 층을 더 줄 거면은 또 이제 60도 정도로 가야 되겠죠. 그죠? 60도 이렇게 똑같이 잘라줍니다. 이쪽은 잘릴 게 없겠죠. 그리고 또 이제 봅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내가 점점점 컨트롤 해줬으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정도 느낌이 왔다. 그리고 드라이 하면 더 올라가니까, 그죠? 그럼 한 이 정도 느낌이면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죠. 더 올라가면 숏컷처럼 또 돼 보일 수 있으니까. 저 웨이트는 내가 비교했을 때 자라 이 길이랑 요거 웨이트가 한 1대1보다는 약간 낮으면 좋아요. 처음에는. 여기 또 층나고 수침 올라가니까. 그죠? 자, 이렇게 또 갑니다. 내가 보고 여기서 우리가 여기 자른 A 라인이랑 맞춰서 그냥 길이만 정리해주면 되겠죠. 두 개를 또 나눕니다. 여기서 비율을 요거랑 1대1로 맞추면 되겠죠. 이것도 요 남 비율이랑 요 비율, 그리고 페이스 라인 빼고, 한 페이스 라인을 빼야지 이 라인을 안 빼면 파이겠죠. 좀 빼주고 갑니다. 자, 빼주고 30도로, 그죠? 잘라주면서 자, 뒤로 가면서 연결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우리가 한 40도, 50도 잘랐으니까 30도 잘랐으면 여기는 각도를 살짝 높여서 살짝 굴려줍니다. 그죠? 얘는 아까 잘랐으니까 얘는 자를 게 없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도가 되게, 그죠? 굴려주는 겁니다. 얘를 이렇게. 자, 여기는 똑같이 30도로 가셔도 되고 각도를 조금 올리셔도 돼요. 하지만 밑에 머리 빼고, 자, 여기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보고 한 40도, 10도만 더 올려볼까요? 40도. 얘도 올라가고. 그럼 여기는 아까보다 더 올라갔으니까 여기도 40도 있으면 50도, 여기도 60도나 70도로 가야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또 맞겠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내려서 마지막에 우리가 아까 60도나 70도로 갔으니까 여기는 이제 40도 그대로 가면 되겠죠. 아, 40도나 그대로 가서 아까 그대로 잘라주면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손 모양 A니까 A로 그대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층을 좀 내줬으니까 약간 이렇게 샤프한 느낌이 살짝 이렇게 가미가 되죠. 앞머리는 일단은 맨 마지막에 할 거니까. 자, 앞에서 우리가 숏 단발 느낌이니까 너무 이렇게 되면 너무 이제 나이 들어 보는 A 라인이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끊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ear to ear 정도, 그러면 그렛나루 정도. 층 너무 너무 끊어버리면 안 되니까. 자, 여기서 이제 자르실 때는 다운시켜서 직각 느낌, 직각 느낌으로 갖고 와서 각도를 한 45도나 30도 정도로. 그죠? 이렇게 층이 나겠죠? U자가 바뀌겠죠? 그죠? 여기도 내려서 혹시나 삐져놓은 거 살짝 텐션 풀어서 정리해주고요. 여기도 길이 정리해주고 이제 보는 겁니다. 이제 머리를 넘겨도 보고 넘겨도 보고 느껴보는 겁니다. 이제 머리 넘겼을 때 어떻게 될까? 약간 이제 U자가 딱 A에서 U자로 바뀌니까 좀 제법 느낌이 약간 숏 단발 느낌이 살짝 나면서 가벼운 느낌이 드네요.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정도 층이면 괜찮겠다. 아니면 연결해 줘도 되겠다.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되겠죠. 지금 이 머리는 짧게 돼 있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도 내가 조금 더 앞쪽 층 줄 거다 그러면 앞으로 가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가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길이만 잘랐으니까 무겁겠죠. 여기서 똑같이 자른 이 각도를 그대로 들어서 up 시키는 겁니다. 그럼 지금 한 45도에서 50도 되겠죠. 또 이거 나누고. 손 모양을 잘 보세요. 손 모양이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렇게 들고 똑같이 이렇게 90도로 앞이 짧아질 수 있게 이렇게 손 모양이 이렇게, 그죠? 가이드 보이거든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90도, 45도 하니까 이게 입체감을 만들어줬죠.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보이시나요? 안으로 이게 들어간 느낌이, 그죠? 이렇게. 여기서 내가 이렇게 또 넘겨보고 숏 단발 넘겨야 되는 머리입니다. 그죠? 또 보고. 또 이제 한 요 정도 느낌이 나겠네 생각이 들죠. 자, 여기서 이제 뒷머리 요 라인을 정리해 줍니다. 어느 정도는 전체적인 가닥이 잡혔으니까 그럼 내가 여기를 자를 건지 많이 자를 건지 정리해야 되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한 요 정도만 잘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 길게 하실 분들은, 짧게 하실 분들은 더 가도 되고, 약간 일본 느낌의 숏 단발처럼 일자로 만들어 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넘겨도 보고, 자, 어떻게 나중에 질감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도 하시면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약간 제가 말했듯이 약간 무겁다 느낌이 들어요. 가볍다 느낌 처음부터 확 나버리면 숏컷에 가깝게 되거든요. 그죠? 자, 앞머리. 자, 앞머리는 아까 이게 짧아진 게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머리를 이렇게 내면 조금 더 이제 영한 느낌이 들겠죠. 더 자르면 더 영한 느낌이 들고, 앞머리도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기장이죠. 이 기장은. 자, 이 기장은 한 약간 윗입술선 정도까지 됩니다. 다 넘겨도 되는 기장이니까. 그죠? 이렇게 내려오면 되겠죠. 자, 앞머리 이건 어떻게 자르냐면은 길이를 일단 윗입술선에 맞춰주시고요. 그죠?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평으로 봤을 때 수직으로 들어서 90도 잘라주고, 그 다음에 다시 135도 이렇게 잘라준 겁니다. 그죠? 네. 층에 요 정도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둥그런 형태가 또 됐죠. 그죠? 이렇게. 뭔가 질감 처리하면 되게 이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약간 일본 느낌도 살짝 날 것 같고, 무거운 숏 단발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무거운 거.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숏 단발인데 가볍게 하고 싶다. 그럼 제가 아까 자른 각도에서 저보다 10도씩 더 들어주면 되고, 저보다 뭐 15도씩 더 들어줘야 돼요. 근데 베이직이 되게 중요하죠. 베이직이 없으면 이거를 못 하겠죠. 제가 맨날 자르는 우리 45도밖에 못 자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잘랐으니까 이제 위에를 살짝 공략해주면 이제 끝나겠죠. 자, 위에를 공략해준다는 건 이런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각도를 낮췄기 때문에 각도를 이제 들어서 이걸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돼요. 원래는 조금만 조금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각도를 내리면 밑에가 잘리고 각도를 들면 위에가 잘리잖아요. 각도를 들어서 이런 거 잘라주고요. 그라 모양으로. 그 다음에 옆에 머리, 아까 옆백 나눈 거, 여기는 당겨와도 잘릴 게 없으니까 많이 가져올 필요 없습니다. 그죠? 여기서 이런 거 이거 보이시죠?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도 여기도 이렇게 다 나눠 가지고, 얘도 마찬가지로 짧으니까 많이 가져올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한 2, 3cm를 갖고 와서 금방 자른 그 위치에다가 갖고 와서 이거 잘라주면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그라, 이 그라 내려가면, 그죠? 이 그라가 어떻게 바뀌는지 보세요. 이 옆으로 넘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잘랐잖아요. 잘랐으면 내리면은 바뀌죠, 모양이. 내리면 또 어때요? 바뀌죠. 내렸을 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렸을 때. 자, 그러면은 아까보다 어떤 느낌이 되는지 보세요. 이런 쉐입이 생겼어요. 아까보다는 무게감이 있는데 살짝 올라간 느낌. 요런 느낌이 일단 돼야 됩니다. 가운데가. 자, 지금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 뒤로 당겨서 잘라서 스케일 잘라서 A 라인, 앞으로 잘라서 U 라인, 이렇게. 그럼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자, 라인 이렇게 돼 있겠죠. 이렇게. 그죠? 올리면은 각도를 들면 올려서 체크하면 이렇게 됐겠죠. 얘가 내려오니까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죠? 이해하셨죠? 이 부분이 잡아서 체크해 보면은, 제품 체크해 보면은 어때요? 이쪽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보이시죠? 예, 요런 라인들. 내려오니까 이렇게 만나니까 되는데, 얘를 만약에 이걸 이해 못하면은 탁 잘라버린, 그 머리가 이렇게 머리 이렇게 된 애가 이렇게 돼버리죠. 그죠? 되게 중요한 부분. 근데 여기서 내가 이 사람이 처진다. 그럼 요거를 이제 다 자르지 마시고 살짝 둥그렇게 뭐 굴려준다거나 뭐 그렇게는 또 괜찮습니다. 그죠? 이 사람에 따라서 틀린 거고, 저는 일단은 이 커트 원리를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자, 숏 단발, 무거운 숏 단발 머리는 무조건 뒤로 넘겨야 되는 머리거든요. 우리가 머리를 했을 때 머리를 넘겨보고 얘를 죽여보고 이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모양을. 위에는 살짝 얹혀줬으니까 이 정도. 약간 요렇게 돼 있네. 그죠? 약간 무거운 형태의 단발. 그죠? 그죠? 요런 느낌. 생각보다 결과적으로 넘기고 뭐 이렇게 위로 좀 자르고 하는 게 무거운 게 있으면서 뭐 가벼운 느낌이 있겠죠. 짧으니까. 그죠? 그래서 질감 처리 못 돼요. 돌아가니까. 요렇게 선생님들이 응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르고 떨어졌을 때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하시면서.
그죠? 자, 그러면은 질감 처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라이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드라이 영상은 회원가입을 하시면 시청 가능합니다. 드라이 끝내서 이렇게도 연출하셔도 됩니다. 귀 뒤로 넘겨가지고 이렇게 기본 C컬 해가지고 따로 따로 또 내셔도 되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 좀 따로 내서 이렇게 해도 되고, 어떻게 드라이 하는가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뭐 핏하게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빵빵하게 할 수도 있고, 그 느낌에 따라서 형태랑 흐름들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또 이거랑 이거랑 또 느낌이 또 틀리죠. 드라이를 그냥 기본 드라이, 젊은 층 위주로 조금 더 연령층이 올라간 느낌, 볼륨도 많이 살리고 결 느낌 잡아준 느낌. 그래서 아까 이렇게 또 드라이 해보고 이렇게 드라이 해보고 느낌이 많이 틀리죠. 그래서 회원님들은 이렇게 보면서 하시면 되고, 드라이를 C컬로 해보시고 또 이렇게 한 바퀴 반 위에는 이렇게 해보시고, 그렇게 보면 드라이 따라서 느낌이 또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앞모습도 이렇게 조금 더 우아한 느낌도 있고 조금 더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이런 느낌. 그래서 너무 숏컷보다는 숏 단발, 요거보다 더 내가 이런 빠지는 느낌 싫다 그러시는 분들 요거 더 잘라주면 돼요. 더 무거워지겠죠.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하셔도 되고, 그죠? 그리고 요걸 또 뺄 수도 있고요. 한 가닥 이렇게 또 빼도 돼요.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빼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우리는 미용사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